사람 목숨을 돈하고 바꾸더라고요. 근데 인간이 믿지를 않아요. 나는 그게 정말 답답하거든요. 이거는 말로 설명으로 할 수도 없는 무한대의 능력이 있는데, 아, 상호는 천리안 만화라고 합니다. 제가 정식으로 할아버지를 모신 건 한 칠 년 정도 됩니다. 출신은 할아버지고 몸주는 대신이고 장군이고 할아버지고 손녀고 그렇죠. 저는 이제 선생님들마다 다 보시는 관점이 다 틀리겠지만 지나온 것보다도 지금 현실에 일단 점사에 앉으면 현실을 먼저 봅니다. 현실을 먼저 보고 이 현실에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러려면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잘못됐으며 어느 것이 막혀서 길을 못 나오고 있는 거, 그래서 이제 거기를 찾아내가 어, 주로 보는 게 재수 사업, 금전에, 그 다음에 금전에 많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칠성으로 명, 아픈 거, 이제 아픈 명줄로 칠성으로 많이 보고요. 가정, 화합. 가정이 제일 먼저 발라져야 되니까. 저는 그래도 팔, 구십 퍼센트는 간다 그럽니다. 백 퍼센트는 못하고. 아, 일본에서 사람이 손님이 오셨어요. 가게를 할 때 그 가게를 내가 처분을 하라 그랬어요. 그래 처분을 해줬구만 그때 몰랐는데 그분하고 오늘 저녁에 계약을 해서 빨리 내놔라 그래갖고 오늘 저녁에 계약금 받고 바로 넘었어요. 그, 그날 저녁 새벽에 방사선 터져가지고 자기가 돈을 하나도 못 건졌고 다 건졌어요. 그래갖고 그분이 고맙다고 했는 거는, 그분이 기억이 나는 거는 그 사람이 우리 제자들 마음을 그냥 흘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대로 해가지고 그 사람이 정말로 아, 이 신이란 게 있는구나 하고 믿어가 돌아왔을 때 그때가 최고 기억이 남죠. 중국에서도 오고 외국에서 전화가 오는데 그런 분 또 믿는 사람들은 정말로 전화를 얼마든지 또 그걸 다 믿어요. 근데 보면서 이야기하고 그게 좀 불편한 건 있어요. 왜? 보면서 이야기하면 호령도 하고 나무라기도 하는데 전화송은 못 하잖아요. 그거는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별거 없고. 사람이 살려면 궁금한 게 참 많아요. 내가 의지가 약하면 나도 인간일 때가 있으니까 남한테 의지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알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근데 정말로 진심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그냥 한 사람의 말이 아니고 대충 보면은 열 명, 스무 명 다닌 사람 집이 있어요. 열 집, 스무 집은 내가 그 사람은 듣기만 하지 현실에 절대 행동을 하지를 않거든요. 그럴 바엔 차라리 물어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도움을 주고 싶은 진실한 마음인데 그걸 장난 삼아서 이야기해가 이 사람한테 물어보고 저 사람 맞는지 저 사람한테 들고 다 각자 분야가 다 틀리거든요. 똑같은 점사도 여기는 할머니가 옷 입을 갈 때는 할머니의 가정점을 봐줄 먼저 땡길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사업문을 먼저 봐줄 때가 있고 총기를 보면 다 똑같아요. 그렇지만 보시는 분에 따라서 어느 게 중요한 거에 따라서 할머니 점으로서 가정점을 먼저 볼 수도 있는 거고 사업 돈줄을 먼저 볼 수도 있는 거고 그건 그렇거든요. 근데 왜 너는 이, 이 집에서는 이걸 맞추네 왜 당신은 못 맞춰? 그거는 절대 그렇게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그런 사람들은 조금 그랬으면 싶어요. 인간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에요. 더 정직해야 되는 사람이고 더 깨끗해야 되고 더 참을 걸 더 많이 참아야 되는 제자들이거든요. 남의 눈이 문제가 아니고 신명, 천지신명이 바로 내를 보고 있으니까 못 피해 나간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다 하나하나의 최선을 다하고 하나하나의 전부 다 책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행동을 하는 거니까 정말로 진심으로 믿어봤으면, 믿어주셨으면 좋겠고, 아, 뭐 미치도록 믿으라 소리는 저는 안 해요. 생활에 갈 때 조금은 힘이 들 때에는 도움도 받아보고 도움도 청해보고 같이 의논을 하면서 뭐 같이 헤쳐나갈 때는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좀 믿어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